언젠가 메리엄 웹스터 사전은 올해의 단어로 truthiness라는 말을 선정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는 사실의 여부에 관계없이 자신이 믿고 싶은 것을 진실로 받아들이려는 성향을 뜻하는 영어 단어인데요. 메리엄 웹스터 사전은 당시 이 단어가 화제의 아이티 회사였던 구글이나 당시 사회에 심각한 문제를 야기했던 테러리즘이라는 단어보다 훨씬 더 중요한 단어라고 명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어요. 진실이 사람들 마음에 달린 문제가 되어가고 있다. 진실은 아무나 차지할 수 있는 것이 되어버렸다. 어떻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이죠. 우리는 소설 트러스트의 경우처럼 한 사람의 인생을 바라볼 때, 아니 한 사회의 이념을 바라볼 때, 더 나아가 우리가 처한 현실과 조건을 생각할 때 내가 보고 싶은 대로 판단하고 해석하며 바라봅니다. Truthiness. 우리는 우리의 상황과 조건과 환경, 모든 물질의 요소들을 우리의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평가하고 우리의 수준에 가둬두고 그것을 절대시하며 이해하고 있는 것이죠. 문제는 이러한 경향성이 우리 안에 있는 죄된 본성과 만날 때 매우 심각한 양상으로 치닫게 된다는 점입니다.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어떠한 사람의 상황에 사실 여부와 관계없이 내 감정대로, 내 판단대로 그것이 진리라고 고수하게 되죠. 객관적 사실에 대한 관계없이 내 판단과 내 지식과 내 해석이 절대적이라고 고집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이는 본성적 우리의 죄성에 따라서 각기 개인화되어 이기적으로 치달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신자된 우리는 완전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종종 자기중심적으로, 더 나아가 이기적으로 치닫게 됩니다. 나도 그런 본성이 있고요. 우리의 주변에 있는 많은 성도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요소를 지닌 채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목도하고 경험할 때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냐는 것이죠. 바울은 두 가지로 우리를 권면합니다. 첫 번째로는 계속 살피라. 아멘입니까? 오늘 본 말씀 십칠 절의 말씀에서 우리말 살피다라는 이 말을요, 엔에이에스비 성경, 그러니까 New American Standard Bible이라고 하는 영어 성경이 있는데 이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Keep your eye on those. 계속해서 그것들을, 그것을, 그들을 지켜보라. 네. 지켜본다는 것은 항상 깨어 분별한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는 오늘 우리에게, 우리 자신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에, 우리가 만나는 건전치 않은 무리들에게 동시에 하는 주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때때로 내가 느끼는 것이 막 절대시 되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감각하는 것이 막 고집되고 고수돼서 그것이 그쳐지지 않음으로써 주님의 교회를 어지럽힐 뿐만 아니라 혹은 우리의 주변에 이러한 양상으로 치달아 누군가를 미혹들어 넘어지게 하는 그 사람들을 우리가 만날 때마다 우리는 순간순간 우리 자신을 되돌아봐야 되고요. 아멘입니까? 그리고 주님의 교회는 깨어서 이러한 사람들을 분별해야 합니다. 결국 바울은 자꾸 이기적으로 치닫는 우리 자신과 불건전한 무리를 향해 잘 살피라고 권면하면서 여기서 더 나아가 떠나라 이렇게 강권합니다. 여기서 떠나다라는 말을 엔에이에스비 성경은 turn away from them, 그러니까 그들에게서 돌아서라 이렇게 말했어요. 즉 그들과 함께 한 방향에 서지 말라는 겁니다. 귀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바울이 목회하는 그 교회당 안에도 분쟁과 낙심케 하는 무리가 있었음을 확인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이들에 관해서 교회는 계속 살피고 이들과 함께 가는 그 길에서 돌아설 것을 권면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교회는 완전하지 않아요. 완전하지 않은 사람들이 모여서 주님의 교회를 이뤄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지식과 판단, 감정과 생각을 절대시하지만 항상 돌아보면 우리는 완전하지 않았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판단에 갇혀서 너무나도 제한적인 그런 삶의 판단을 이어가고 있었다는 것이죠. 결국 주님의 교회와 교회된 성도들은 내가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다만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서 주님을 기준 삼아야 합니다. 주님이 보시기에 합당하다면 주님의 교회와 교회된 성도들은 모든 것을 다해서 생명을 걸고 감당해야 돼요. 그러나 주님이 보시기에 기뻐할 만한 것이 아니라면 주님의 교회는 과감하게 포기해야 합니다. 내가 보기에가 아니에요. 주님이 보시기에입니다. 내가 기뻐할 만한 것이 아니에요. 주님이 기뻐할 만한 것이어야 됩니다. 즉 모든 것은 주님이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보기에 불편해도 주님이 보시기에 어떠한가? 내가 저 사람을 싫어해도 주님이 보시기에 어떠한가? 이 안건과 이 사안은 나와 결이 맞지 않아도 주님이 보시기에 어떠한가? 고민하고 주님을 기준 삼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